한번 저희 다시 한번 좀 앙케이트 조사 해볼까요? 아, 이재명과 <laughs> 권성동 비호감도 조사를 피디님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? 예, 과연 오늘 지금 이제 벌써 사천사백 분이 보고 계시는데, 아, 지난번에는 비호감도가 육십오 대 삼십오였습니다.
아유, 나 정말 참.
놀랍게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육십오였죠. 비호감도가. 오늘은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.
아유.
아, 지금 이제 시작한 지 몇 초도 안 됐는데 벌써 오백 분이 투표를 하셨습니다. 육백 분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투표가 <laughs> 올라가는데요.
그러니까 이렇게 정치권에서 빌런으로 남으면 복구할 방법이 없어요.
네네. 아하. 아하, 이게 빌런이네요, 완전히.
완전 빌런이 된 거죠.
야, 십 초 만에 지금 천 분이 넘게 투표를 하셨는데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십니까? 이번에 비호감도 좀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요.
음, 칠십 고지를 넘지 않을까요?
칠십을 넘을 것이다. 권성동의 비호감도가.
예, 예.
자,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
오!
구십인데요.
<laughs> 이게 뭐야?
거의 구십입니다.
와, 야, 야.
와, 이거는 명패 하나 드려야 되겠는데요.
아, 이거 뭐 하나 만들어 드리세요.
이거 보수 정부에서 앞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 싶은데.
아, 야, 베스트 빌런상입니다.
야, 제가 기억하기로 나경원 의원보다도 이게 비호감도가 지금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
야, 그, 그때도 했었잖아요.
그쵸?
예. 이게 아, 다 좋습니다.
어허.
뭐 입장도 있고 다 있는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선 경선 초반만 해도 권성동 의원은 그래도 유연하고 어, 겉으로 드러나는 거와 달리 다른 그래도 좀 뭐라 그럴까요?
네네. 네. 어허. 품을 수 있는.
이, 예, 그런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 만한 그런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음.
그러니까 뭐냐, 예를 들어서 이분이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원내대표가 되셨는데 십사일 날 통과됐잖아요.
어. 네네. 네네.
탄핵 의결이.
어.
그거 보세요. 그 전에 표결 때는 안 들어갔어.
어.
근데 표결이 통과됐다는 거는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.
그렇죠.
우리가.
그렇죠.
들어가게 한 게 원내대표예요.
어, 근데 아까 전에 얘기 들어보면은 끝까지 안 들어간 것처럼.
권성동 원내대표가 한동훈 대표랑 상의를 한 거고, 그래서 자율투표, 투표하는 거, 그 본회의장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오케이.
오. 어. 투표는 알아서 해라.
그렇게 열어준 거예요.
그럼 사실상 그거는 뭐 그냥 똑같은 거 아닙니까?
예, 열어준 거예요.
투표한 거나.
자기는 마치 막았던 것처럼 지금 얘기하는 건데 아니에요.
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 들었을 때는.
원내대표였어.
어.
들어가는 거를 막지 않았또 그날은, 첫날은 못 들어가게 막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의총장에서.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이 막 와가지고 문 열으라고 그러고 나오라고 그러고 막 이렇, 이랬잖아요.
어.
그래서 박찬대가 뭐 했어요.
어.
의원들 이름 하나하나 불렀잖아요.
네네.
본회의장에서. 그 짓을 했다고.
어.
그런데 일주일 후에 있었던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날은 그런 게 없었어요.
어허. 어, 그럼 자기가 사실상 판을 깔아주다시피 했네요.
네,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.
어.
아, 이분이 이럴 수밖에 없는 입장이니까 그래도 이게 되게끔 했고, 두 번째는 윤어게인 어, 이분들 차후에 이제 윤어게인 됐지만 막 국회의원들 한 사십 명, 오십 명 막 관저 밑에 가가지고 겨울에 체포영장 뭐 집행하고 할 때 보면 뭐 서서 뭐 얘기하고 뭐 전광훈 집회도 한 열 명 정도 가서 뭐 하고 할 때 지도부가 선을 그어줬잖아요.
어허. 네. 음. 네네. 음. 아하.
그때도 역할 충분히 했기 때문에 아 그래도 가릴 건 가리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겉으로는 어쩔 수 없이 세게 그런 말을 하더라도 지킬 건 지키는 지도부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인정을 했었단 말이에요.
네네. 어허. 어 제 기억에도 저희 방송에서도 그때 초반에 대 어 대변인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셨던 것 같아요.
예. 예, 잘 생각해 보세요.
예.
이분 평가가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.
어허.
그런데 경선하는 이 과정에 있어서 이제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.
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? 아.
이제 김문수 후보 들어오는 것은, 그러니까 한덕수 이 입양,
네네. 입양.
수정란 바꿔치기, 이거에 이제 완전히 경도가 돼서 여기서부터 이제 빌런 역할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봐요.
아. 아 그러면은 대변인님 평가하시기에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딱 이제 한덕수 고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완전히 그냥 빌런으로 돌아선.
네, 그러니까 속마음은 모르겠으나 적어도 겉으로는 또 저분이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러면서 나온 게 뭐 김문수 후보는 알량한 대선 후보자리 뭐 이런, 이런 거 나오고, 오월 십날 모두 잠든 후에 날치기 뭐 이런 거.
어. 어허. 어허. 네네. 아 기억납니다. 그쵸. 음. 그 이유가 뭘까요? 그러면 왜 그러면 대변인님 보시기에 왜 그렇게까지 예.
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 이분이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다른 문제가 정권이 바뀌는 상황에서 더 도드라지거나 위협이 될 수 있어서 더더욱이나 정권 바뀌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제 몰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.
어. 무리수를. 어 그 말씀은 그러면 약간 좀 뭐 수사와 관련된 어.
뭐 그럴 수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뭐 밥글이 도는데 그건 뭐 모르는 얘기니까 제가 소개는 안 하겠으나 뭐 그런 게 있다고들 하니까 그런 게 아니겠느냐.
네네. 어허.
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를 방어해야 되니까 갑옷을 많이 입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야당 국회의원 갑옷 갖고는 약하니 원내대표 계속 그러니까 안 관둔 거 아니에요.
아하.
입고 있고 그다음에 이거 관둘 수밖에 없어.
아하.
그래? 그러면 어떡하지?
음.
비대위로 계속 가서 내가 마쿠에서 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생각 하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얘기가 뭐냐?
어.
전당대회 하더라도 권역별로 최고위원을 뽑아서 그 최고위원들끼리 대표를 한 명 뽑는 방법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는 거예요.
오 북한입니까 완전히?
아, 그렇게 되면은 강원도, 자 강원도 최고위원 누가 될 것 같아요?
<laughs> 어. 강원도.
권성동이지.
그렇죠.
<laughs> 그런 생각 안 들어요?
어어. 자기 또 밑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하고 또.
권성동 저 강원도 두 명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철규랑 둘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최고위원 숫자만 한 열다섯 명만 만들어 놓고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.
어. 어. 와. 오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군요.
그 힘이 빠지지. 그러면 당대표가.
어허.
지금은 당대표 따로 뽑고 최고위원 따로 뽑잖아요.
네. 어허.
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되면은 당대표를 누가 뽑는다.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뭐 일 등이 당대표, 이 등부터는 최고위원 이렇게 한다고 해도 거의 똑같아요, 권한이.
네네.
그래서 승계가 돼요.
어.
일 등 만약에 아웃되면 이 등이 당대표가 되고.
아. 네네. 어허.
그럼 이제 언제든지 흔들 수 있지.
그러네요.
예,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 끝까지.
아, 그러면 이렇게까지 권성동 원내대표가 무리수에 무리수에 무리수까지 두고 있는 게 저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자기와 관련된 어떤 다른 문제가 이게 좀 될까?
그, 그거 외에는 이유가 없어요.
드러날까? 아하, 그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자기가 지금 뭔가 원내대표가 됐건 당에 일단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야지 그게 쉴드가 될 거라고 말씀하신 대로 방어막을 지금 쌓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패배 이후에 국회의원이란 갑옷을 하나 더 입고 당대표라는 또 갑옷을 입고 그랬던 거와 다를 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어. 네네. 버텼죠. 아하. 아하. 이재명이 국회의원 되고 당대표까지 됐던 것도 자기의 사법 리스크 때문이었던 것인데, 어, 저희가 이렇게까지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비이성적인 모습을 보이는 배경에도 어떤 그 사법 리스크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충분히 저희가 의심해 볼 수 있는 거겠죠.
음. 아니면 해석이 안 되고 도대체 당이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이 이런 뻣뻣한 자세로 전임 당대표를 평가를 하고 나가는 순간까지도 또 현직 비대위원장에게도 같이 관두자 그러고 어제 의총도 갑자기 취소를 하고
어허. 그러니까요. 어허. 네네. 음. 그러니까요. 의총도 이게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한테 얘기도 안 하고 사십 분을 앞두고 취소했다라는 것인데 사십 분 앞두고 취소했대? 이거는 좀 선 넘는 거 아닙니까?
우리끼리 점심 약속해도 이러기 어려워요.
그렇죠. 쉽지 않죠.
예, 되게 미안하다고 그러고 사지, 당연히 전화를 하지.
예. 어허. 근 어허.
예, 문자 띡 보내서 점심 없는 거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너랑 나랑 점심을 먹으면 우리의 분열상이 드러나고 <laughs> 너랑 나랑 점심을 먹으면 딴 사람이랑 점심 먹은 게 좀, 어, 없어질 것 같으니까 우리 먹지 말자 뭐 이 얘기잖아요.
어. 어 뭐 또 또 어. 그렇죠.
하, 이게 그래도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나이는 서른 살 차이지만 그래도 서열은 당서열 일 위예요.
네네. 네네. 그렇죠, 지금.
존중하고 뭐 이렇게 해야지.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.
기본이죠. 기본을 안 지키니까 비난받잖아요.
아하.